저는 결혼한 지 2년 된 30대 초반 가정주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 남편과는 4살 차이가 납니다. 남편과 저의 사이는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시댁과의 불화입니다. 하긴 남편이 중간에서 잘 대처해 주었다면 제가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살아보니까 남편만큼 우유부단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서 더는 못 참겠습니다. 저는 사범대를 나와 여러 차례 임용고시를 봤지만 합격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임용고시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다른 진로를 찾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경제적 여유가 있으신 친정 부모님 덕분에 당장 사회생활을 시작하지 않아도 사는데 큰 무리는 없었어요. 남편을 만나지 않았다면 대학원을 가거나 취업을 했을 거예요. 남편은 대학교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바로 사회생활을 시작했대요. 집안 형편도 넉넉하지 못했고 공부에 대해 크게 흥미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를 만났을 때 대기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평판 좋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어요. 저나 남편이나 소위 성공한 사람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각자의 삶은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어요. 저희 둘은 우연한 기회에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사이였고요. 몇 번 만나보니 저랑 크게 부딪히는 부분도 없었고 특히 남편은 제 의사를 굉장히 존중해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결심하기가 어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분명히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확신마저 있었으니깐요. 물론 지금은 굉장히 후회하고 있습니다. 시모는 남편에 대해 굉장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집이 가난해서 공부도 제대로 못 시켰는데 그래도 지 밥벌이 하고 사는 거 보면 대단하지 않냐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까짓 거 학교 나왔다고 남편한테 유세 부리지 말랍니다. 그거 아주 무식한 행동이라면서요. 저 한 번도 남편한테 그런 적 없는데 시모의 자격지심인지 결혼 전 인사드리러 간 날부터 계속 당부하셨어요. 그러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부탁으로 시모를 모시고 병원에 가는 길이었어요. 운전 중이었는데 갑자기 어딘가를 가리키시면서 저 영어 어떻게 읽냐고 한번 읽어보라는 거예요. 제가 운전하느라 정확히 뭘 말씀하시는지 못 봐서 내 어디요라고 되물었는데요. 시모가 대뜸 저더러 넌 저 정도 못 읽냐면서 공부는 뭐하러 했냐고 그래요. 네 부모 아주 돈 버렸다면서 빈정거립니다. 또 한 번은 저한테 핸드백이 영어로 뭐냐고 물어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핸드백은 영어로 핸드백이에요. 어머님하고 알려드리니 장난하지 말래요. 그러면서 제 말은 못 믿겠다고 아들한테 물어봐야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당연히 남편도 핸드백은 핸드백이라고 알려드렸죠. 그러자 시모가 한다는 말이 제 발음은 너무 나빠서 도저히 뭐라고 하는지 알아먹을 수가 없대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제가 남편에게 제발 시모한테 말해서 그러지 마시라고 해달라 하면 남편은 노인네가 잘난 척 하고 싶어서 그러는가 본데 그냥 그러려니 하라고 합니다. 그러고는 끝이에요.
저를 더 달래주려는 노력도 없고 시모한테 말을 전달하는 일도 거의 없습니다. 좋은 소리도 아닌데 굳이 뭐하러 전하냐는 거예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거죠. 그래놓고선 나중에 시모가 집에 오면 둘이 딱 붙어 앉아서는 저 하나 놓고 저를 바보천치 취급하면서 낄낄거려요. 심지어 제가 원래 좀 딸린다고 한 적도 있네요. 솔직히 제 얼굴에 침 뱉기나 마찬가지라 어디 가서 말은 안 했지만 저희 남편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사회생활도 잘하고 아는 것도 제법이지만 어디 가서 누구 무시하고 그럴 정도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어디 가서 무시당할 정도는 아닌데 시모는 늘 저를 후려칠 궁리만 하는 것 같아요. 남편도 옆에서 말리지는 못할 망정 같이 사람 우습게나 만들고요. 게다가 시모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어머니도 무시하더라고요. 저희 친정 어머니가 음식하기를 정말 좋아하세요. 그래서 지금도 자주 음식을 해서 저희 집에 가져다 주십니다. 근데 정말 어이없는 건 시모가 시시때때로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거든요. 와서 저희 집 살림살이에 그렇게 참견을 해요. 거기까지야 젊은 저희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서 그러시는 거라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냉장고에 반찬이 있으면 꼭 그걸 가져가세요. 니네 어차피 집에서 잘 먹지도 않고 버리면 아까우니까 본인이 어쩔 수 없이 가져가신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시고는 말해요. 가져가셔서 맛있게 드시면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뻔히 저희 친정 어머니가 한 음식인 걸 아시면서도 그렇게 이러쿵 저러쿵 품평회를 하세요. 한 번은 저희 친정 어머니가 묵은지를 넣고 청국장을 끓여다 주셨어요. 저는 어려서부터 묵은지 든 청국장만 먹으면서 자랐는데 시모가 자기 멋대로 이번에도 가져다 먹더니 누가 청국장에 김치를 넣냐면서 맛대가리가 없어 혼났다는 거예요. 얼마나 속상하고 열받던지요. 꾹 참고 옆에 있던 남편에게 자기도 우리 엄마 청국장 먹어봤잖아. 그때 맛있다고 좋아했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기억 안 난대요. 그러면서 자기 생각에도 청국장에 김치 넣는 거 좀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너무 열받아서 친정 어머니께서 해준 음식은 다신 손도 대지 말라고 남편하고 시모한테 대놓고 엄포를 놨어요. 특히 시모한테 썩어 문드러져서 버려도 제가 가지고 있을 테니까 제 살림에 손대지 마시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러자 시모가 바들바들 분한지 떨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좀 고소했어요. 하지만 제가 정말 열받았던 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 사연을 쓰는 지금도 그날 일을 생각하면 시모가 아무래도 정신이 나갔거나 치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댁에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던 날이었어요.
저랑 남편이랑 다른 장소에서 출발해야 해서 시댁에서 만나자고 하고 따로 움직였거든요. 6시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식사도 차리고 해야 할 것 같아서 5시 반쯤 도착했어요. 그런데 도착하니 현관문이 좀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하고 부르며 집 안으로 들어섰다가 기절초풍하는 줄 알았습니다. 시모가 정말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치고 집안을 활보하고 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놀래서 왜 그러고 다니시냐 하니까 자기 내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하니까 자기 내복 못 봤냐고 저에게 물어요. 못 봤다고 하니까 어머님 옷장에 내복이 없다면서 그래서 벌거벗고 다니고 있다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제가 일단 얼른 뭐든 입으시라니까 저더러 당장 내복 찾아내라고 고함을 치시더라고요. 영문도 모른 채 얼떨결에 집안을 살펴보니 세탁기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자 저더러 시모 엿먹이려고 일부러 그랬다며 온갖 더러운 욕을 다 하시더군요. 황당하기 짝이 없게 시모한테 당하다 다행히 남편이 도착하면서 상황이 일단락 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전 너무 충격받아서 혹시 시모가 치매인가 싶더라고요. 고민 끝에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시어머니 모시고 병원에 가서 검사 좀 받아보라고 했어요. 아무래도 정신 상태가 온전치 못하신 것 같다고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너야말로 제정신이냐며 너나 가서 검사받으라고 노발대발 난리더라고요. 이렇게 감정 조절 못하는 사람인 줄 몰랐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날 있었던 일을 얘기하니까 저더러 자기 엄마 욕보이고 싶어서 소설까지 쓰냐며 저더러 사이코패스냐고 그래요. 도저히 이 사람하고 대화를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시댁보다 그 순간만큼은 남편이 더 이해도 안 되고 밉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결정적으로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그 뒤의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이 비록 저한테 말은 그렇게 했어도 염려가 되긴 했던 모양인지 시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가긴 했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자기가 치매 검사를 받은 사실에 대해 굉장히 불쾌했는지 저를 죽여버리겠다고 쫓아왔어요. 말 그대로 저한테 죽여버리겠다고 소리를 치더라니깐요. 그냥 죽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죽이겠다며 상상도 할 수 없는 잔인한 소리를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하는 기대로 남편에게 시모가 저에게 어떤 언어폭력을 자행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하는 말이 저더러 자기 엄마가 원래 말이 세다면서 그래서 어쩌자는 거냐고 왜 일을 크게 만드냐는 거예요. 절 진짜로 때린 것도 아니고 그냥 웃고 넘기면 될 일인데라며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가더군요. 저 혼자만 너무 진지하게 군다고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아, 이 사람과는 더 이상 살아봤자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혼하자고 했어요. 문제는 막상 남편과 합의 이혼을 하려고 보니 제 손에 결정적 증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매일매일 시모와의 대화를 녹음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나 폭언을 자주 많이 하시는지 2주도 채 걸리지 않아서 협의 이혼까지 대화가 진행될 수 있었어요. 남편은 끝까지 미안하다는 말 대신 저더러 도가 지나치면 화를 불러온다고 경고문을 던졌지만 전혀 와닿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네요. 단지 한 가지 슬픈 건 마지막 사랑일 거라 생각했던 사랑이 이렇게 끝나니 허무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당분간은 상식이 통하는 사람들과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데 집중해 보려고요. 행복한 봄날 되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